네, 광명을 김남희 의원입니다. 저는 김철수 대한적십자사 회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저 이 상품권 아십니까?
네. 네.
이 상품권 아십니까?
예.
네, 알고 계시죠? 이거 해피머니 문화상품권인데요.
네.
굉장히 귀여운 혈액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요.
예.
적십자사에서 헌혈 기념품으로 지급하는 상품권입니다.
예.
이 상품권 지금 쓸 수 있나요?
예, 지금은 쓸 수가 없습니다.
네, 쓸 수 없죠.
네.
티몬과 위메프 사태 여파로 해피머니를 운영하던 해피머니 아이엔씨가 희생, 회생 신청을 하고 지급 중단 사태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 해피머니 상품권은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센터 홈페이지로 한 달에 이천 건 이상의 민원이 발생하기도 했고요. 화면 부탁드립니다.
네.
헌혈 기념품으로 해피머니 상품권 지급했던 적십자에서도 피해가 상당히 큰데요.
해, 네.
적십자사에서 법적 의무는 없지만 헌혈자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쿠폰으로 바꿔주고 있죠.
네네.
네, 그래서 다음 피티 보여드리, 보여주십시오. 올해 해피머니 상품권을 어, 그 이제 육십이억 칠천구백만 원을 구매한 상황인데 어, 상품권 재고분과 대체기념품 교환 금액을 합치면 피해 규모는 약 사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두 달간 대체 기념품으로 교환만 사만 오천 건이 이루어졌고 앞으로 더 교환한다는 것을 예상하면 피해액은 더 커질 수 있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해피머니 아이엔씨는 현재 자본 잠식 상태로 기업 회생까지 신청한 상황이고요.
네.
적십자사가 구억 정도 가압류를 신청했는데 네. 얼마나 돌려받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예상은 피해 규모는 좀, 좀 두고 볼 텐데, 사억, 의원님 지적대로 약 사억 오천만 원 예상하는데 좀 가감이 있을 예정입니다.
네네. 다음 부탁드립니다. 지난 오 년간 적십자사는 해피머니 아이엔씨와 총 백팔십육억 삼천이백오십칠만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고 상품권을 공급받았는데요.
네.
이 회사는 전자금융거래법상 선불업 등록을 하지 않아서 지급보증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업체고 피해 손실을 보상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수년간 자본잠식 상태에서 충분한 예치금을 보유하지 않은 상태로 상품권을 발행해서 이 사단이 났고요. 그런데 문화상품권 발행업체 중에 컬처랜드 같은 회사는 전자금융거래법 관리규정에 따라서 지급보증보험에 가입돼 있어서 피해 손실을 보상받을 수 있지만 적십자사는 선불업 무등록 업체와 계약해서 손실을 보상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머지포인트 사태 이후로 선불업 문제가 매년 반복되고 있는 상황에서 수십억 원을 집행하는 정부 사업이라면 안전하게 지급보증보험에 가입돼 있던 업체와 계약했어야 하지 않을까요?
네. 예.
네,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그 계약한 이유를 물으니까 적십자사에서 지급보증 가입이 법적 의무가 아닌 상태였기 때문에 강제할 수 없었다.
네.
어, 입찰 참가를 제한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말을 했죠.
네.
회장님, 법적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무등록 업체와 계약해서 손해를 키운 것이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네, 그 당시는 제가 인지 못했던 건 사실이고요. 예, 계약, 네.
네네. 그러면 이런 사태가 반복되어서는 안 되고 향후 무등록 업체와 계약하지 않도록 대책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는 모바일 상품권으로 해서 법적 보호를 받는 걸로 다 바꾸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네.